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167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167장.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만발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아멘. 요한복음 20장 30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의 주님, 부활의 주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좋은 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온갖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그 은총을 다시 한번 새기며 귀한 말씀을 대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온전히 종의 입을 통하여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면서 좀처럼 발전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돌아보면서 그러한 것을 느끼게 되고 또 1년을 돌아보면서 야, 내가 주님의 뜻대로 올해는 좀 제대로 열매를 맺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지만은 그러나 다시금 한 해를 그렇게 살지 못했노라 이렇게 반성하지 않습니까? 만일 나에게 원하는 모든 상황이 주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정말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장담하지 못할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많은 백성이 있고 나는 아직 어리니 듣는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선악을 좀 잘 구별할 수 있고 백성들을 잘 통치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가 너무나도 기특해서 구하지 않았던 장수와 부와 영광까지 주시고 그가 40년을 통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통치 후반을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1,000명의 후궁을 두었습니다. 이방 공주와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둘로 나눠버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시면 제자들에게 많은 표적을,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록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 또 부활의 그 무덤문을 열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나 뵙는 그 자리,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제자들의 모습과 달랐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왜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감격과 그 은총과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면 주님은 분명히 부활하셨다고 우리가 믿고 찬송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에게 기쁨이 없고 감동이 부족하다면 그때로 돌아가서 주님을 만나 뵌다 한들 우리가 잘할 수 있으리라, 주님의 다른 제자들과 다르리라 우리는 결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서 40장 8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은, 또 부활하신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좇아 진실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따르면 오늘도 주님께서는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마라의 쓴물과 같은 그런 순간을 지난다 할지라도 마침내 형통하고 우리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복된 삶, 승리하는 삶 우리가 살아가며 정말 우리 인생은 주님으로 인해서 꿀보다도 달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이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아니 다 가졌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지 아니하고 섬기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결코 생명을 얻은 삶, 충만한 삶을 살아가지 못할 것이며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오늘 한 날이 되시고 또 우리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부활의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귀하고 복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새벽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성경에 기록된 것은 우리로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부활하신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그런 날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내일 귀한 성일 또 우리 주님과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악한 사탄 마귀의 궤계를 다 이겨내게 하시고 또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주여 전염병으로 인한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사 깨끗이 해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일용할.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